여러분 안녕하세요, 관우도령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안경을 좀 썼어요.
어, 너무 굉장히 더 스마트해 보여요.
네. 감사합니다. 스마트 도령입니다. <laughs> 무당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눈이 나빠져. 왜냐면 껌껌한 데서 기도하고 밤에 기도하고 막 이런 게 저희는 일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근시도 생기고 이 세월의 풍파 속에 저도 늙어가다 보니 이렇게 안경을 점점 쓰게 되네요, 여러분들. <laughs> 이제 조금 있으면은 칠월 칠석이에요. 그쵸? 이 칠월 칠석이 도대체 뭐냐? 어떤 의미냐? 그리고 칠월 칠석 기도? 아니면 칠월 칠석 행사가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칠월 칠석, 음력 칠월 칠일이에요. 일반적으로 아시는 칠월 칠석의 이야기는요, 어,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이죠. 근데 저희 무당에서는요, 우리 칠성님, 칠월성신, 어, 북두칠성, 남두칠성, 서두칠성, 동두칠성 이런 칠성님들을 뜻하는 날이에요. 옛날 옛적에 우리 어머니, 할머니 분들은 뭐 장독대나 물 떠놓고 아니면 조왕, 부엌에다가 물 떠놓고 막 자손들을 위해서 집안을 위해서 막 빌었잖아요. 그런 소리는 한 번씩 들어보셨거나 아니면 직접 경험해 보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저 관우도령의 칠성님의 개념은 한마디로 인간의 수와 명, 그러니까 한마디로 목숨, 명과 복을 관장하시는 분들이다. 그러므로 이런 나쁜 병들도 낫게 해주시고 집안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가족끼리도 화합되고, 가족들이 화합이 돼야지 나가서도 공부도 할 수 있고 나가서도 돈을 벌 수도 있고 또 그 자손들이 또 어, 이쁜 처자와 또 멋있는 남자분과 결혼을 하면서 또 가정을 이룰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어, 역할을 해주시는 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더 깊게 들어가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 조금은 달라요, 내용이. 하지만 여러분들은 일반인이기 때문에 제가 알아들으시기 쉽게 설명을 한 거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칠성님들이 가지고 있는 힘이 뭐냐? 어, 집안의 건강, 재물, 그리고 집안의 화합. 그 크게 봤을 때는 가화만사성을 주시는 분들이라고 보면 돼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요, 관우도령이 이 년 전에 칠월 칠석을 행사를 진행을 했답니다. 이거는 칠성제에 올리는 우리 신도님들 각 가정마다 쌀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올려서 오늘 정성을 들인 다음에 신도님들이 집에 돌아가셔서 드시는 거예요. 올해는 칠월 칠석을 이 년 만에 진행을 하려고 해요. 집안 가택이 편안하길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같이 행사에 참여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관우도령은 웬만하면 행사 잘 안 해요. 그것도 단체로요. 왜냐면요, 저는 한 분 한 분 한 분한테 집중을 하거든요, 지금까지. 그래서 앞으로 몇 년간은 신도 개개인 분들만 의뢰해 주시는 분들만 제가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조금 생각이 바뀐 게 지금 시국이 너무나 또 어려워요.
눈물이 왈칵 날 것 같아요. 오시는 손님분들 보면 제가 요새 손도 꽉 잡아드리고 안아도 드리고 눈물도 닦아드리고 제가 위로하기가 너무 바빠요. 정말로. 그래서 거의 다 울고 나가시는 것 같아요. 요새는 제가 안아드리고 뭐 어떤 분은 막 진짜 실신할 정도까지 우시고 막 이런 분들도 많거든. 그래서 이런 힘든 시국에 관우도령이 갖고 있는 재주라고 하는 거는 신의 말을 전하고 신의 능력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것밖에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힘든 시국에 우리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 그리고 저 관우도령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칠월 칠석 행사를 이 년 만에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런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는요, 저는 아픈 분들이에요. 이 아픈 분들을 보면 저는 마음이 굉장히 안 좋고 애려요. 조금이라도 완화하고 버티고 가족들 곁에 조금이라도 더 버티고 머물게 해주고 싶은 그런 가족들이 있다면 그런 아픈 가족들을 위해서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어릴 적에 많이 아팠는데요. 어, 정말이에요. 저희 어머니가 정말 많이 비셨어요. 자, 이 무당 선생님한테 저 무당 선생님한테 아니면 절에 이렇게 가셔서 많이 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누구보다도 건강하고 누구보다도 맑은 정신을 갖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아파봤기에 아프신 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제가 더 잘 알아요. 그러니 아픈 분들, 또 아픈 분들을 모시고 있는 우리 가족분들, 이런 분들이 많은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부부지간에 합이 안 들어서 자꾸 너는 너 나는 나를 떠나서 자꾸만 싸우고, 아무리 부부지간의 싸움이 칼로 물베기라고 하지만은 이게 점점 점점 강도가 심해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부부 사이가 안 좋은 분들이 꼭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학업이 부진한 아이들, 그리고 학업을 잘하는 아이들인데 조금 더 어머니 아버지들이 끝까지 대학까지 잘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헬스 웨이트 운동할 때 부스터 먹죠. 단백질 부스터. 그거를 왜 먹죠? 단기간에 뭔가 효과를 빡 올리기 위해서 효과가 있어서 저희가 그걸 먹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공부를 아무리 잘하던 아이더라도 컨디션에 따라서 삼재가 있어서 아니면 아홉수가 껴서 어떤 액운들이 껴서 이런 잠시 잠깐 자기 실력 발휘를 못하고 학업에 부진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부진한 아이들을 위해서 좀 칠월 칠석 행사를 해주면 더욱더 좋을 걸로 관우도령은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아픈 아이들이 있어요. 아픈 애기들. 보통 이런 칠월 칠석 행사를 하시는 어머님들, 아버님들을 보면 이런 아픈 애기들, 그러니까 아픈 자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당집에 오셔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나 우리 아이들, 애기들, 그리고 어르신분들이 아프면 마음이 너무 찢어지는 것 같아. 그거를 옆에서 바라보는 가족분들은 얼마나 마음이 안 좋을까요? 어, 저는 그 마음의 깊이를 감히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쉽사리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해서 한 분이라도 더 웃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제 관우도령 마음입니다. 자, 다시 한번 관우도령 신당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칠월 칠석 행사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이 년 만에 제가 진행하는 만큼 간절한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관우도령 신당의 칠월 칠석만의 특별한 점은요, 여러분들 칠월 칠석 행사를 굿으로 합니다. 어허니 오늘은 계묘년하고 칠월 칠석 아니시리. 네, 강성제군의 선생님 수이라. 각 가정마다 각성바지들 몸수 건강하고 수명장수하고 자손들이 장성하고 국이 균형하고 오늘 오늘 앞에 바로 다 걷어주고 너그 큰 놈 말 큰 놈 여악한. 여러분들 굿은 돈이 있다고도 없다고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들어가는 그런 정성, 노력, 그러니 간절한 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칠월 칠석 행사에 신청해 주신 분들 중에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공수를 다 드립니다. 이 년 전에도 한 분 한 분 다 드리고 눈물바다도 됐다가 웃음바다도 됐다가, 정말 굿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희노애락이에요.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렇게 성심을 다해서 진행을 하고요. 소정의 금액을 제가 받고 진행한다는 점, 이 점만 좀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 이유는 이 칠월 칠석 행사, 이 굿을 진행할 때는 재물도 필요하고요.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의 인건비도, 그리고 굿하는 곳의 장소 대관료도 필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관우도령이 일 년 동안 기도하는 그 기도비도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을 안 하신 분들, 모든 분들에게 힘이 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월 칠석 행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